그렇지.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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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케이, good. 한번 봐봐요. 멋있게 나왔어요. 감지 있게 나왔어요. 오케이, good, stop. 오케이! 이거 멋있는데?
네, 좋은데요?
어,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쉬세요. 더 찍고 싶나요?
아니요?
충분하.
<laughs> 충분합니다.
어, 많이 찍은 것 같아요. 얍삽하게 몰래 찍기도 해요. <laughs> 네. 시간 쫓기지 않으셔야 됩니다. 선생님, 조금 더 나른하게 가도 됩니다. Good. 어, good, good, good. 그리면서 단어나 문장을 하셔도 되고 해볼게요. 잠깐만, 분위기 탈 수 있게 조명 좀 낮춰. 선생님, 지금 나른함. 지금 손 없을 때 이 나른함 정도. 거기서 갈게요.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good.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 뒤에 거. 어. 저기서 좀 어두우면 밝음을 넣을 생각. 그렇죠. 오케이, good. 예? 잠깐만. 선생님, 그런 시도 좋아요.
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자, 갈게요. 네. 선생님, 얼굴 조금만 돌려볼까? 그렇죠. 시선 여기 한번 봐요. 주먹 정도 이제 꺾어서 약간. 오케이, good. 그리고 저기서 감정 변화만 조금만 텐션을 올릴게요.
네.
가볍게. 세우는 것보다는 선생님 이 자세보다는 몸을 낮추세요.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그 자세. 그, 오케이. 아, 좋다. 좋았어요. 근데 여기서 더 밝아도 더 좋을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자연스럽죠?
네.
다 가능하다니까? Good. 음. 선생님, 지금 눈빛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보세요. 팔을, 어, 나쁘지 않아.
좋아요.
좋죠?
네.
그렇죠. 어, 이렇게 좀 낮춰서. 더 클로징 좀 이렇게. 더 인상, 오케이, good. 아, 퍼펙트. 한번 보세요. Good! 아! 선생님, 또 이건 눈빛 촉촉했어요. 잠깐만, 스타일 바꾸셔가지고. 지금 웃으세요, 계속. 어, 웃어요. 좋은 현상입니다. 네. 지금 쑥스러워하고 있어요, 선생님. 이거 말고 뒤에 보세요. 쑥스러워. 시선 카메라 다시 올게요. 오케이. 완전 고개 정면으로 심하게. 하나, 둘, 셋, good. 오케이. 자, 아, 슬픈데요. 자, 오케이. 이거는 선생님, 이렇게 좀 건방지게 프리하게 움직이면서 가장 어, 프리하게.
네.